야,
야, 로드킬을 하려고 하네.
카메라맨이잖아. 아유, 찍어줘요. 입니다.
아니.
강제적 살이 시점.
<laughs>
카메라맨 두 명.
기다릴까?
빨리 갔다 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위에 비밀번호.
와. 어디야?
야, 근데 이렇게 되면 쭉 가가지고 내려가야 돼. 어, 일로 쭉 가면 돼. 너 그거 하게? 오케이. 어. 야, 나 그거 할래. 나 내려와봐.
으리야! 으리야!
너 그렇게 하면 얘 내려와봐. 오, 뭐야 이게?
나도 알아.
나. 나, 놓으라고. 졌잖아.
으리야!
있는 거임.
와우.
아, 야, 근데 경치 레전드다. 야. 야, 그리고 시지고 곧 있으면 학원 가. 3시에. 그래, 그럼 얘 혼자 가라 그러고.
너 혼자 가.
이쪽이다. 우리 셋이 좀 이따 가자. 여기 뒤쪽.
오.
개구리. 야, 물고기 엄청 많아.
개구리다. 어, 물고기, 물고기, 물고기. 저기 물고기다.
1층이다. 야, 엄청 커.
어이쿠, 실수.
이건 실수가 아니.
어이쿠, 실수.
고의적이야, 이건 고의적이야.
어이쿠, 실수. <laughs> 여기 경치 쩐다, 여기.
야. 야, 이거는 나도 찍어야. 야, 잠깐만, 이거 물.
야, 물냄새 좋다, 야.
그러니까. 물 튀어나와서 유명해.
오. 야, 물냄새 좋다, 좋아.
괜찮지? 뼈르쓰기. 아, 왜? 얼른 보여줘.
오고 있긴 하니? 안 오는데? 여기 어디 사진 찍고 있나 봐.
야, 1층까지다!
<laughs> 야, 가서 손 놓고 와.
아, 야.
야, 오늘은 뭐 오리궁뎅이나 그런 거 없냐?
우리 공댕이.
오리공댕이.
무당벌레 궁뎅이.
무당벌레 공댕이. 무당공댕이?
<laughs> 뭐 했어, 방금.
야, 애기도 안 하는 거 니가 하냐?
야, 지능이 애기라는 거지.
<laughs> 애들도 안 하는 걸 지능이 얘기는.
지능의 수준.
IQ.
아, 왜 애들도 안 하는 거.
IQ 한 자릿수임.
에휴.
야, 그럼 다 같이 끝 맺죠. 오늘 끝.
끝?
끝.
끝? 끝?
끝. 끝.
끝이야?
누가 안 했으니까 나 아직 안 끝났어.
끝. 어, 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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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